다들 스파이더맨 보셨어요? 혹시 보셨어요?
아니요, 아직 못 봤어요. 어, 봤어요?
봤어요.
<gasps> 어.
스포 당할까봐 일찍 봤어요.
아, 어, 저 아직 스파이더맨도 못 봤고 내가 지금 봐야 될 게 그 매트릭스 레저렉션도 아직 안 봤어요.
아,
그거 봐야 돼. 아, 말씀하지 마세요.
아.
오늘 스포예요?
아, 스포 안 하려고 제가 최대한 준비해요.
아, 예. 네네.
최대한 지금 제가 진짜 막 스포 다 하고 싶은데 막 참고 있습니다.
<laughs>
아무튼 정말 오래간만에 또 이렇게 또 워킹맘으로서 힘든 삶을 살아가는 와중에 제가 스파이더맨을 보고 왔습니다.
네. 아, 그니까. 어, 한 번씩 쉬어야죠.
제가 스파이더맨 같은 거 잘 안 봐요.
응.
그러니까 맨유 영화 다 싫어해요.
음, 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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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어벤져스 뭐 이런 것들.
네, 뭐 닥터 스트레인저, 뭐 아이언맨, 네, 뭐 나 다 좋아하는데.
예, 뭐 영웅물, 예, 막 이런 거 보면 약간 아, 예, 좀 그 이스타시니까 <laughs> 그 저는 이렇게 그 사대주의 안 좋아해가지고 <laughs> 그 서구 중심의 어떤 영웅물, 아, 굉장히 별로 안 좋아하고 그게 그렇게 좀 이렇게 저는 이 집중력이 낮아요.
<laughs> 배트맨, 슈퍼맨. <laughs> 죄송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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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음, 음,
그래가지고 서서히 이렇게 막 가야지 막 얘가 막 갑자기 변하고 이러면 잠들어요.
음.
같이 이렇게 <laughs> 닥터 스트레인지 막 이렇게 하는 순간 잠들어.
어, 아 그래? 아 근데 오늘 얘기 보니까 스파이더맨의 이에스지를 엮었네요.
아, 예, 그렇습니다.
오,
그래서 아, 물론 근데 제가 막 그거 안 좋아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막 요즘에 그 정치적 올바름이라고 해가지고 그걸 피씨주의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네.
아시, 아시나요?
음, 음, 아니요, 저, 네네,
그 피씨충이라고도 많이 하는데 이 단어가 별로 안 좋은 단어가 제가 좀 쓰기도 별로 안 좋지만 아무튼 저는 그런 주의는 아닌데 저는 영웅물이 나온 영화를 별로 안 좋아했어요.
네, 네네.
근데 그래서 스파이더맨을 제가 무려 스파이더맨 원 아세요?
아, 저는 그 예전에, 그러니까 토비 맥과이어 원부터 봤어요.
예, 그 one만 보고 제가 <laughs> 이십 년 만에 스파이더맨을 보러 간 겁니다.
예. 아, 그래요? <laughs> 아하.
그래서 스파이더맨을 보러 갔는데 너무 충격적인 거예요.
음,
아, 이십 년 만에 이렇게 세상이 변한다고? 그 뭐가 제일 충격적이었냐면 물론 이십 년이니까 너무 나, 당연히 너무 많이 달라졌겠죠, 세상이.
음, 네, 네,
이게 신기했던 게 스파이더맨 여자친구가 백인이 아니더라고.
네. <gasps> 예, 몰랐어요.
아, 몰랐어요? 이천십칠 년부터 그 홈커밍 때부터래요. 삼 기 스파이더맨부터. 아, 이제 이 기인가? 아, 삼 기다.
아, 아,
지금이 삼 기죠. 어, 그부터
맞아, 맞아. 백인은 아니에요.
백인 아니고, 예, 혼혈인데 그분이 아프리카계, 그리고 아빠가 아프리카고 엄마가 독일이랑 어디인데?
어, 약간, 약간 혼혈인데, 야, 약간 검은접접한, 예. 아, 예.
아무튼 그래서 다 이렇게 좀, 아, 네, 그분이 듄에서도 나오고 그분이 거기 위대한 쇼, 어, 거기, 거기, 아, 쇼맨.
아, 그래요? 아, 안 그래도 저 되게 매력적이다 생각하긴 했거든요. 근데 뭐, 음, 음. 예. 쇼맨. 예, 예.
거기서도 나오고, 그래서 되게 좀 유명하신 분인데, 아무튼, 그 백인이 아니라 가지고, 아, 백인이 아닌데 스파이더맨 여친이 될 수 있구나.
음, <laughs>
아, 이십 년 만에 또 새롭게 깨닫고, 그, 원래 스파이더맨 첫 일 회 보시면, 일 화, 제가 봤던 거, 이십 년 전에 그거 보면, 그, 여, 남자 주인공의 절친이 또 백인 남자로 나와요.
네네. 음, 예.
어, 되게 훤칠하게 잘생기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래가지고, 그렇게 봤는데, 이번에 나오는 본, 에 보니까, 그 황인종의 네드인가 이름이 맞죠? 친구가 제일 절친이 또 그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세 치가 제일 친한데 한 명이 그러니까 아프리카계 그분이 여자 여, 여자고 그다음에 스파이더맨 있고 그 네드라는 그 친구 그 황인종의.
오. 네네. 어. 네네. 어.
그래서 아 되게 달라졌구나 이 흐름이.
아.
그래서 나는 제가 이걸 보면서 아 이 흐름이 그냥 우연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게 그래서 사실은
아. 아, 저 그러면 좀 너무 입이 마르잖아요.
네네.
제가 그 저도 지난 크리스마스 때 어 저는 사실 로맨스 영화, 그러니까 로맨틱 코미디 잘 안 봐요.
아, 네, 입 말라요 지금. 음. 네네네.
저는 맨류 그리고 막 좀 다크한 거, 막 좀 그 고어물 막 이런 거 많이 봐요.
음. 음. 아, 네네.
근데 어쨌든 와이프가 같이 보기에는 그런 류가 안 좋으니까 와이프랑 이제 크리스마스 때 그 저걸 봤어요.
아, 네네네. 네.
음, 로맨틱 코미디 가운데 크리스마스 무슨 뭐 이게 아무튼 크리스마스에 친구였던 두 사람이 이제 결국 어, 서로의 소중함을 깨닫고 연인 관계로 발전하는 그 되게 뻔한 스토리의 크리스마스 영화 있잖아요.
음. 네. 네네네.
그 영화를 봤는데 주인공이 둘 다 남자예요. 동성. 어, 둘이 이제 동성 친 동성의 게이 친구지만 어, 이제 룸메이트거든요.
음. 네. 네.
룸메이트인데 아 룸메이트였나? 아무튼 친한 친구인데 이게 서로에게 그냥 우린 친구야. 어, 우리가 우린 연인 아니야.
음.
라고 생각하다가 크리스마스 때 우연한 계기로 서로 사랑한다는 걸 알게 돼서 남자 둘이 이제 사랑을 하게 되는 너무 그러니까
음. 어. 어. 모르고 갔다가 보면 되게 충격적인데?
<laughs> 근데 그러니까 비슷한 맥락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어 동성애 일부러 이제 현재 그 미국에서는 캐스팅을 할 때 아니면 스토리라인을 짤 때에도 동성을 일부러 넣고요.
네네. 네네. 네. 네.
그리고 인종을 고르게 넣어요. 일부러.
음, 지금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니까.
지금 스포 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laughs> 그래서 어, 예, 맞아요.
아, 그 같은 맥락인 것 같아서, 네.
그래서 그 사실 이게 저는 잘 안 본다 그랬잖아요.
음,
근데 이게 몇 년 전부터 이런 움직임들이 있었나 봐요.
네네.
그래서 마블에서도 최근에 여성 이제 영웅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했고 유색인종들이 영웅으로 등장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졌죠.
음, 맞아요.
그래서 이런 움직임들이 어, 이에스지랑 좀 관련 있는 게 아닌가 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어, 우리가 사실 지금까지 어, 저희 방송에서 이에스지를 많이 다뤘, 다뤘지만 대개는 E와 G에 관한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어차피 투자에 관한 관점이기 때문에 투자 지표를 했을 때는 사실 소셜이라는 S를 정량화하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음, 맞아요. 네.
그, 그리고 사실 E라는 관점은 누구의 어떤 사상보다도 분명한 우리의 그 일 점 오 도시가 있으니까 조금 더 좀 목표화하기가 좀 쉬웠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환경하고 지배구조는 당연히 계속 이슈가 되는 거니까 이 두 가지를 많이 보는데 사실 서구의 사회에서는 사실 S의 문제가 굉장히 심하다고 해요.
음, 음,
아까 말씀하신 블리자드 같은 경우에도 그 아, 뭐냐, 안, 뭐야, 직원들에 대한 탄압 이런 것들이 때문에 막 많은 문제가 있었다고 그러잖아요.
네네. 네네. 맞아요. 음. 음.
근데 그런 것들을 실제로 그 대 아이비 쪽에서는 되게 유심히 본다 그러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그런 예, 투자할 때 그래서 그런 S를 중요하는 사회인 속해 있는 그 미국에 있는 그리고 그 글로벌을 다 담당하는 이 기업들이 이 글로벌 컨텐츠 기업들도 어쩔 수 없이 이에스 부분을 신경 써야 될 수밖에 없는 거더라고요.
예, 투자를 안 하죠. 예. 음.
그래서 일단 그 마블은 지금 디즈니가 들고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디즈니를 제가 그 씨알에스 보고서를 한번 봤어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말하는 ESG 보고서랑 예, 비슷한 거죠.
그쵸. 그러니까 지속 가능 성장 보고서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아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 버전으로 있어서 보니까 여기서도 컨텐츠의 다양성을 가장 큰 기치로 내세우고 있어요.
네.
가, 뭐 가치 중에 하나로.
음, 음.
그래서 그 중에 대표적인 활동 중에 하나가 그 런치패드라는 게 있대요.
런치패드요?
네, 런치패드라는 그 프로그램인데 그게 지금 디즈니 플러스도 많이 구독하시잖아요.
예. 네. 예예.
그 안에 있는 어떤 뭐 하나의 주제로 묶어지는 다큐멘 뭐 단편 영화 같은 건가 봐요.
네네.
그래서 이 단편 영화 여섯 편으로 뭐 다양한 인종이 나와서 이렇게 얘기하는 뭐 여, 여섯 가지 영화가 있고요.
음. 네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천 명의 지원자를 뽑아가지고 그들 대상으로 몇, 여섯 명의 감독을 추린 다음에 디즈니에서 직접 이렇게 어, 크리에이터나 이런 사람들의 뭐 협업도 통하고 어, 조언도 듣고 멘토링도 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고 했, 하고요.
음. 네. 음.
그 트레일러를 보시면 제가 좀 준비했어야 되는데 못 해왔는데 딱 보기만 해도 아, 정말 다양하구나, 다양성을 내세우구나 이런 게 볼 수 있어요.
네네. 어. 음.
그 아까 소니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네.
사실 스파이더맨은 소니 거죠, 판권이.
그쵸. 네.
근데 소니도 사실은 막 사람들이 소니 하면은 스파이더맨의 정체성을 잘 지켜주고 있다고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마블은 막 너무 어, 여성 캐릭터도 많고 유색 인종도 많고 아까 말씀 뭐 여기도 말씀하셨지만 디즈니에서 막 흑인 인어공주 나오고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이 좀 피로감을 느끼고 있어서 소니는 안 그렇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음음. 음음. 맞아요, 맞아요. 예. 음. 음.
찾아보니까 실제로 소니는 스파이더맨 인종을 뭐 백인 남자로 딱 그걸 파해서 이제 마블이 팔았다고 하던데 사실 소니도 그 ESG 관련 보고서를 보면 그렇지 않은 모습들이 보입니다.
음. 네네. 네네. 예. 어. 음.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버전의 ESG 보고서가 있던데요.
네.
어, 인종의 다양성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콜라보를 하고 있다. 그 중에 가장 그 대표적인 예가 그 마일스 모레, 모랄레스 버전의 스파이더맨 아세요?
음. 아 네네.
그 흑인 스파이더맨.
<gasps> 어 아니요. 모르겠어요.
흑인 스파이더맨이 있어요. 그래서 코믹스에는 원래 있는 거고 그게 이천십칠 년에 아마 애니메이션으로 나왔다가요.
어.
올해 이게 실사판으로 나온다고 우리 루머가 좀 돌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흑인 스파이더맨 이런 것들을 우리가 내세우면서 다양성을 추구하고 있다라는 얘기들도 하더라고요.
네. 어. 음. 네.
넷플릭스도 마찬가지예요. 매년 이제 보고서를 내는데 넷플릭스가 오 년 동안 이천만 달러를 지금까지 투자해서 여성, 유색인종, 소수인종, 그리고 성소수자들 이렇게 다양한 배경의 인력들을 양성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네. 음. 맞아요. 네.
자기들이 해보니까 뭐 몇 가지는 좀 안 좋은 것 같다. 뭐 그중에 제가 잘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유색인종 아니면 성소수자였던 것 같은데 그런 이게 뭐 중요한 건 아무튼 이렇게 데이터를 뽑아보고 자기들이 생각했던 것만큼의 어떤 수치가 안 나오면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집중적으로 하고 매년 이 해마다 걸쳐서 이거를 보고서를 올리겠다라고 할 만큼 이런 것에 대한 ESG 활동을 많이 하더라고요, 생각보다.
음. 음. 네네. 어. 음.
그래서 비중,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 구성원 비중을 다양한 인종이나 다양한 성별로 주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그 나오는 출연진들, 그 배역도 어떤 소수인종, 유색인종, 그리고 뭐 여성 배역 많이 늘리고 이런 것들을 한다고 합니다.
네네. 음.
그 작년에 그 오징어 게임만큼 되게 유명했던 게 브리저튼 보셨어요?
네네. 아, 아니, 저, 아, 보진 않았는데, 예, 유명했죠.
호피디 보셨어요? 아, 안 보셨어요? 브리저튼 보면 그 되게 예쁜 여자애 막 나오잖아요. 근데 거기 남자 주인공인 흑인 남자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그래가지고 원래 그런 거 보면 저는 이제 옛날 사람이니까 아직 막 그 막 영국 왕실 막 이런 막 그 프랑스 이런 거 생각하면 다 이제 흰색 막 이렇게 막 금발 막 이러는데 갑자기 흑인 아저씨 딱 나타나가지고 이 사람이 막 주인공이야.
네네. 어, 예, 맞아요. 네네, 예.
그래서 아, 좀 특이하다 이렇게 느꼈는데 이게 그냥 뭐 흥행해서 그렇지만 뭐 이런 것들도 사실 다양성의 어떤 입장에서 컨텐츠 기업들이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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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이런 ESG 활동들이 이게 실제 이익과 이어질 것이냐, 이거는 조금 다른 문제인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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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실제로도 이 원래 되게 이 마블 시리즈 열광하셨던 분들이 이제 더 이상의 마블은 마블이 아니다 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아, 예. 음,
그래서 뭐 최근에 나왔던 거 중에 제가 어 이름이 잘 모르겠는데 제목이 제가 어디 써놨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네.
뭐 최근에 나왔던 영화 중에 뭐 중국인이 나오고 샹치 이런 것들은 성적이 되게 안 좋았다 그러더라고요.
샹치. 예, 샹치.
그리고 이터널스 맞나?
아, 그렇긴 해요. 예, 예.
예, 그것도 성적이 별로 안 좋았다 그러고 뭐 그런 것들이 사실 굉장히 좀 주제의식을 담고 있고 다양한 뭐 여성 감독, 여성 캐릭터들, 뭐 소수인종들 이렇게 하-, 하는데 사실 그걸 직접 보는 이 입장에서는 그게 또 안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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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렇다면 과연 이 사람들은 그걸 가-, 해야 되는 건가?
네, 어, 음, 음,
이런 고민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브리저튼처럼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면 좋은데, 음, 그걸 과도하게 지키려고 하면은 이제 부자연스러운 캐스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생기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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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거기서 어떻게 더 자연스럽게 그걸 받아들일 수 있게 하는 게 이 글로벌 기업들의 이제 역량이 될 텐데, 이게 지금 아이비들이 ESG 중요한다고 해서 그거를 막 본다고 했잖아요.
음. 네네.
그러면 그 기업 입장에서는 투자를 받아야 되니까 눈치를 볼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음,
근데 그 눈치를 보니까 그 밑에 작가나 그 제작진들도 어차피 회사의 눈치를 보니까 그런 사람들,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그런 영화를 만드는 방향으로 가는 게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면서 음, 그 이에스지와 그 수익이 공존하는 어떤 모델을 좀 찾아가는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면서 스파이더맨을 봤습니다.
네. 음. 음.
정말 제 예.
와. 와, 스파이더맨 영화 하나 보면서 이런 생각을 다 하신 거예요? 와, <laughs> 나,
<laughs> 진짜 너무 주절주절했는데.
나 지금 처음에 인사할 때 스파이더맨 봤습니다라고 해서 그 그때 스파이더맨 얘기하는구나 했다가 쭉 얘기하는데 오 ESG 얘기하네.
네. 아, 네.
그런데 그런 생각을 하면서 스파이더맨을 봤습니다. 와, 대박이네요.
음, 네.
어, 종이 싼 걸 뻔.
아, 근데 저기 여기 상치 매출로 보면 대박이라는 말씀하셨는데 저는 이 생각도 했어요.
예.
그러니까 인종을 다양하게 하는 게 뭐 예전에 그런 거 있었잖아요.
예.
우리 옛날에 유럽 축구 박지성 선수 처음 갔을 때 이게 원래는 박지성 선수가 뭐 서- 물론 이 실력도 출중하지만 아시아 이제 계의 팬덤들을 모으기 위해서 이게 상징적 어떤 그런 전략적인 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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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음, 음. 네네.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인종이 많아지면 예를 들어서 흑 뭐 제가 저기 유색 인종이 아니라서 잘 모르겠습니다만 조금 저기 아프리카계나 이런 분들은 그런 아, 어, 아, 저, 그 흑인이 아니라서.
우리 유색인종이에요? <laughs> 네.
예, 근데 흑인이라고 말하면 안 되나요?
아, 아, 좀 이게 아무튼 그, 음, 예.
제가 잘 몰라가지고. 예, 예. 아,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분들 입장에서는 그런 주인공을 쓰는 영화들을 더 많이 볼 수 있는 거고, 그래서 그게 확장성이 더 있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도 들고, 우리나라가 너무 유독 좀 보수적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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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의 시각이 더 안 좋은 건지, 해외 반응은 잘 모르겠어요.
음, 음.
해외에 진짜 그 거주하시는 분들은.
사실 아니 근데 이 그 오늘 댓글 달아주셨던 어떤 분인지 제가 지금 기억 안 나는데 역차별 있잖아요.
음. 네네네네.
이 얘기는 미국에서도 나와요.
음.
그러니까 그 지금까지는 우리에게 너무 익숙한 게 백인들의 출연과 그 다음에 그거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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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딱 그 흑인이 맡을 수 있는 역할 흑인이 맡고 백인이 맡는 역할 백인이 맡고 그래갖고 그 이런 게 좀 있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뭔지 모르겠지만 있었잖아요.
그쵸, 그쵸. 음,
이런 것들을 이렇게 뒤바꿔 버렸을 때에 그리고 이렇게 어색함은 당연히 있는 건데 뒤바뀌는 게 여러 차례 계속 영화와 드라마로 이제 반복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그때부터 피로감을 느끼고 있어요.
음, 음,
진짜 피로감 느끼고 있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현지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사실 저는 그거는 그냥 어, 변해가는 과도기에서 나타날 수 있는 그냥 단순한 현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아직 우리도 그런 식의 영화와 드라마를 많이 경험하지 못한 상태잖아요.
음, 음, 네네. 음, 네네.
만든 사람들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그쵸. 네.
아직 그런 식의 영화와 드라마를 많이 만들지 않았던 상태이기 때문에 어색한 거지.
음, 음,
근데 조금만 익숙해지면은 그걸로도 굉장히 재밌는 콘텐츠가 나올 것 같고 답은 딱 하나예요.
음,
재밌으면 끝장이야.
그쵸. 음, 재밌으면 끝장이지.
아니 오징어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사람들이 백인이면 어떻고 흑, 그 흑인이면 어떻고 그 우리나라 사람이면 어때요?
음,
그 내용이 재밌으니까.
네네네.
그 뭐 백인이라고 그게 재미없어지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딱 그 콘텐츠를 얼마나 잘 만들었느냐가 가장 그 중요한 건데 사실 그 작년은 어 약간 그런 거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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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팬데믹 때문에 그 제작이 좀 지연되거나 이게 막 그 뭔가 이렇게 어 지연되거나 아무튼 제작의 단에서의 문제점들이 꽤 있었어요.
음. 네네네.
그래서 뭐 어, 공개하기까지도 또 오래 걸리고 그러다 보니까 제작 자체가 좀 쉽지 않았던.
음. 음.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것들이 사실 팬데믹 이전부터 만들던 거였었는데 팬데믹 기간에도 제작 기간이 좀 겹치는 것들도 있었거든요.
음, 네. 네네, 네. 음.
그래서 약간 이렇게 좀 그런 것들도 분명 있- 있었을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음, 음.
음, 그런 요인들이 좀 있었을 거다 이렇게 보이고요.
좀 시간 지나면 좋아지겠죠.
음, 네.
음,
그래서 아무튼 이런 컨텐츠 기업들에 대한 ESG 활동을 조금 조금씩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음, 음.
왜냐면 우리는 너무 제조업 기반의 나라다 보니까 ESG 하면 막 굴뚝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 못 나오게 하고 막 이런 얘기만 했는데, 사실 아까 말씀드린 소셜 부분이 굉장히 그 글로벌적으로는 핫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좀 염두에 두시면 미디어 기업에 투자, 투자하시는 분들은 조금 어, 이런 부분도 있구나 들어놓으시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어, 예. 맞아요. 어,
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뭐 E 같은 경우, 환경 같은 경우는 그 사실 콘텐츠 기업이고 환경을 해야 되는, 그렇게 하는 게 없잖아요.
뭐요? 예. 어떻게 하지? <laughs> 그러니까 궁금하다.
뭐, 뭐 들어보니까 그 스튜디오를 다 저기 재생에너지로 돌리고 막 이렇게 조명 이런 거 이런 거 쓰면 이제 화석연료 쓰면 안 돼.
어떻게 하지? 아, 어, 오, 오.
우리 그러니까 이런 거를 다 재생에너지로 하고, 그 이동하는 수단이 너무 많아지면은 환경오염이 생기니까 그 이동하는 수단을 적게 해서 뭐 이렇게 근처에서 하게 하고 막 이런 것들이 세부적으로 있더라고요.
예, 예.
그 환경도. 그래서 아, 이에스지가 이런 것까지 포함되구나. 네.
여담이지만, 예, 거의 다 끝났죠.
아, 예, 거의 다 끝났어요.
여담이지만, 제, 와, 그 미국 그 쓰레기나 잘 버리라 그래. <laughs> 나 진짜 한마디 하고 싶네, 진짜.
<laughs>
아시죠? 그 어떻게 하냐면 물론 그들은 이제 미국은 쓰레기 업체들도 다 민영이에요. 우리는 이제 우리도 민영이긴 하지만 수주 자체를 공공기관에서 주기 때문에 약간 민영이라고 보, 보는 게 맞을 것 같.
네. 네.
아니, 그러니까 우리는 공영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일단 미국은 다 민영이에요.
네.
그러면 쓰레기 어떻게 버리냐면 우리 분리수거 열심히 하잖아요.
네.
걔는 안 그럽니다. 일단 파티 많이 하죠. 파티.
네.
나 그게 제일 궁금했어. 미국에서 이렇게 그렇게 파티를 많이 하는데 실제로 파티 많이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basement 어, 이제 지하에 와서 친구들 초대해서 그러면 병도 있을 거고 캔도 있을 거고 음식물도 있을 거고 이게 내가 물어봤어요.
네, 파티 많이 하죠. 음. 지하에서. 음, 음, 음.
어떻게 치워요? 그랬더니 싹 해서 그냥 버리면 돼요.
촥 하는 거 아니에요? 어.
분리수거를 안 해.
어.
와, 야, 이 쓰레기 분리수거나 하라 그래. <laughs> 진짜 ESG 생각할 거면.
어.
아, 그냥 농담 삼아 얘기했습니다.
아, 저 재밌네요.
음.
아, 오늘 저희가 얘기를 세 가지 준비해왔는데 시간이 다섯 시 사십일 분.
네, 세 가지. 어.
순우 선, 순우,
네.
어유, 알, 알면 난리 날 것 같은데.
권순우 기자는 아직 연락이.
<laughs> 지금 끝낸 거 알면.
아.
아, 끊으면 안 돼요?
아니요, 그건 아닙니다.
어, 아니에요.
돈 좋죠.
아, 네.
음.
<laughs> 뽀피디는 그 에너지 솔루션 받았어요?
네, 두 개 받았어요.
아, 저 받았구나. 아, 아, 축하드립니다.
뽀피디도 두 주 받았다고 합니다. 어. 다시 한번 엘지 에너지 솔루션 그, 어, 받으신 분들 축하드리고 진짜 한번 보자고요.
아. 아, 어떻게 되는지, 예, 이튿날인지 알겠습니다.
어, 아, 어떻게 되는지 첫날인지 이튿날인지.
아, 너무,
바람 같아서는 이왕이면 한 이튿날 정도까지는 그 타줬으면 어, 좋겠어요.
어, 네.
예, 좋습니다.
근데 또 시기를 잘 타서 잘 털고 나와야 되는 거 아시죠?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까지.